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 여러분은 쿠시카츠를 좋아하세요? 쿠시카츠라고 하면 오사카 생각이 나는 분이 많은 것 같은데 일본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산치나 자세한 이야기를 하면 도쿄에서 시작됐다라는 말도 있는데 지금은 분명히 오사카를 상징하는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오사카 말고 다른 지역에 사는 분은 쿠시카츠를 먹고 싶을 때 보통 어디로 가는 건가? 일본인들은 바로 쿠시카츠 다나카에 갑니다. 쿠시카츠 다나카는 일본 전국에 이백 점포 이상 있고 이제 일본에서 쿠시카츠를 대표하는 존재가 되어 있습니다. 오사카까지 안 가도 부담없이 저렴하게 쿠시카츠를 즐길 수 있는 쿠시카츠 다나카. 오늘은 쿠시카츠 다나카를 즐기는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점포수가 많아서 하나하나는 넓은 편이 아닙니다.
はい。
じゃあ、串カツのソースです。
はい。
お飲み物お決まりでしたらお伺いします。
じゃあ、えっと、生中をふたつ。
お二つで、はい。
일단 생맥주.
じゃあ、乾杯。
오늘은 괜히 거품이 맛있어요.
この前の居酒屋と全然違う。
일단 메뉴판은 보기 진짜 편해요. 사진도 크고 추천 메뉴도 이해하기 쉬워요. 일반 이자카야 같이 안주도 여러가지 있고 가격도 전체적으로 저렴합니다. 그리고 메인인 쿠시카츠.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 가격은 백 엔부터. 오늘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 많은데 일단 기본인 여덟 개 세트를 주문하겠습니다.
定番じゃあはち小盛りをとりあえず。とりあえずあと考えます。はい。
먼저 세트를 시키면서 천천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あ、えっと、
그리고 점포마다 있는 서비스인데 라인을 추가하면 쿠시카츠 하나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하고 있다면 꼭 해야 하는 서비스입니다.
はい。
牛、豚、玉ねぎ、レンコン、エビ、うずら、紅生姜ですね。
먼저 세트가 나왔어요. 쿠시카츠라고 하면 역시 소고기죠. 오사카는 소고기, 도쿄에서는 돼지고기를 먹는 케이스가 많아요. 음, 잘 튀겨 있고 뜨겁고 고소하고 진짜 맛있어요. 튀김옷은 좀 얇은 편이고 느끼하지 않고 소고기의 맛을 잘 느껴요. 내가 좋아하는 종류 중 하나, 연근. 쿠시카츠는 연근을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はい。
여러분은 하이볼이나 츄하이를 마셔요? 마신다면 재미있는 게임을 할 수 있어요.
あ、えっと、ジンビームハイボール。はい。あ、お願いします。はい。
진치로링이라고 하는데 주문할 때 주사위를 두 개 던지고 숫자 따라 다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숫자의 합계가 홀수. 이번은 같은 가격으로 두 배 크기가 됩니다.
一番で大丈夫です。はい。
하이볼 메가 사이즈. 엄청 큰데 가격은 그대로. 참고로 합계가 짝수라면 반값으로. 그리고 같은 숫자가 나면 공짜가 돼요. 정말 최고의 서비스죠. 음, 메추리알도 맛있죠. 세트에 들어있고 인기도 많아요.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보리멸. 생선은 소스 말고 소금으로 먹어보세요. 충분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と、串カツ牛と、はい、ハムカツ。
쿠시카츠 추가, 그리고 좀 특이한데 직접 만드는 타코야키도 주문하겠습니다.
はい。お願いします。以上で。はい。はい。
타코야키는 기계나 반죽, 안에 넣을 문어 등이 나오고 스스로 만들어 먹는 스타일입니다. 이런 술집에서 만드는 건 좀 신선하고 특히 외국에서 오신 여행자한테는 재밌는 경험이 될 수도 있겠어요.
十分熱いんだけど。
뜨겁게 달군 철판에 반죽 그리고 문어 베니쇼가를 넣고 기다릴게요.
タコある、ここある。
타코야키는 술을 천천히 즐길 분위기로 만들어줍니다. 맛보다 이 시간이 더 중요한 거죠. 솔직히 난 이거 잘 못해서 맡겨있어요. 그 사이에 따로 주문한 쿠시카츠가 나왔어요. 오늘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건 바로 이것입니다. 뭐냐면 타라코입니다. 쿠시카츠로 먹는 건 좀 특이한데 진짜 잘 어울려요. 소스는 필요 없어요. 그대로 먹어보세요. 그리고 햄카츠. 이것도 빠질 수 없죠. 가지는 즙이 많고 엄청 싱싱해요. 쿠시카츠는 이렇게 야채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생각보다 건강적인 것 같습니다.
無理やりにすればできる。
드디어 타코야키가 완성되었습니다. 소스와 시치미를 뿌려 먹겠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면 마요네즈도 줍니다.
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
반죽이 좋은 건가 생각보다 맛있어요. 역시 스스로 만든 건 맛있네요.
めっちゃ熱いから気をつけて。すいません。
그럼 진치로링 다시 해볼까요?
はーい。いきます。あ、でも偶数がいいな。
어?
あ ーと、あ、あとジムビール。
이번은 착스가 나왔어요.
はい。
착스라면 반갑.
はーい。
하이볼이 당 이백 엔입니다. 진치로링 덕분에 왠지 평소보다 맛있게 느껴져요. 중독이 되는 서비스예요.
牛ヒレと串カツ豚。
で、はい。
마지막에 나온 건牛ヒレ나 부타. 근데 내가 좋아하는 건 표고버섯입니다. 오늘은 여러 종류의 쿠시카츠를 먹었습니다.
あ、こ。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가격은 합쳐서 오천 엔 정도였어요. 쿠시카츠는 물론 맛있고 진치로리나 타코야키 등의 즐거움도 있고 가성비도 좋은 최강 쿠시카츠 집입니다. 일본 전국에 있는 쿠시카츠 다나카. 여러분도 일본에서 쿠시카츠를 먹고 싶을 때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세요. 오늘도 맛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